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모닥불교회 온라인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계시록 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있더라. 촛대 사이에 인자, 예수님 같은 분이 계시더라. 오늘 아침 우리는 사이에 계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밧모섬에 갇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계시와 영감을 받고 쓴 책입니다. 환상 중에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을 듣고 몸을 돌린 요한에게 맨 먼저 보인 것은 일곱 개의 금 촛대, 곧 그가 돌보고 있던 일곱 개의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촛대들 사이에, 교회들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보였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리스도와 교회를 떼어놓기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교회와 그리스도를 떼어놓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실망하는 모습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종종 생기곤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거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온갖 모순과 엉망인 모습에서 예수님을 떼어놓고 싶어서 어쩔 줄은 모릅니다. 순수한 선과 아름다움과 진리 되신 그리스도를 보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는 우렁차고 아름다운 교향악과 음악과 웅장한 시로 그분을 예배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탐미주의, 아름다운 것을 탐하려는 야망을 복음은 단호히 거부합니다. 오늘 묵상은 저에게도 너무나도 흥미롭고 또 깊은 묵상을 안겨주는 본문이었습니다. 요한이 계시록에서 처음 본 환상에서는 일곱 개의 교회들과 그리스도가 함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의 상황과 미국의 상황을 모두 고려하더라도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은 아마 교회에 완벽하게 만족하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언론을 통해 우리의 주변의 이야기와 경험들을 통해 듣게 되는 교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일들과 뉴스와 사건들은 우리를 실망하게 하고 교회를 떠나게 하고 또 오늘의 말씀처럼 교회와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분리하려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나는 예수는 좋지만, 나는 하나님은 믿지만 교회는 싫어. 교회는 그래서 가지 않아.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날이 갈수록 매우 빠르게 늘고 있는 현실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순수한 선과 아름다움과 진리 대신 그리스도만 보고 싶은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 책의 저자인 유진 피터슨은 그것이 탐미주의일 수 있다. 아름다운 것만 추구하려는 욕망일 수 있다라고 예리하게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곱 개의 교회 역시 완벽한 교회들이 아니었지만 인자 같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교회들 사이에 분명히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경험하고 또 여러분이 출석하고 섬기는 교회는 어떤 모습입니까? 실망스러운 모습도 있을 테고 어, 기쁜 모습도 있을 테고 여러분은 여러 모양으로 그 교회의 일원으로 한 몸으로 교회를 섬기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오늘 기도하고 묵상해 보아야 할 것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이고 그리스도께서 그 교회 사이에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못하고 때로는 부끄럽고 때로는 모순과 엉망인 모습이 너무 많은 것 같은 교회이지만 그리스도는 교회를 떠나신 적이 없고 그 사이에 여전히 계시기 때문입니다. 질문을 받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은 이 교회를 아끼고 돌보고 또 필요하다면 이 교회가 더 나은 방향으로 그리스도를 닮은 공동체로 성장하기 위하여 함께 땀 흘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교회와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분리하려는 그러한 유혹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더 온전하게 순수하게 믿고 싶은 믿음이라는 어, 그러한 달콤한 말이 있지만 사실 예수님은 그렇게 온전하고 아름다우신 모습 속에서만 존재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우리에게 오시길 결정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떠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선택하신 교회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 모순과 엉망인 모습으로 부끄러운 모양을 하고 있는 그 교회조차 사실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 그 자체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님이 그 교회들 사이에 계신다라는 것은 사실 우리에게는 엄청난 은혜이고 소망입니다. 그 사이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저와 여러분 곁에도 예수님이 그 사이에 계시지 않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는 지역교회, 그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고 돌보고 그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그 교회 안에 그 사이에 계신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주목하고 그리스도의 온전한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 힘쓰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 역시 그렇게 힘쓰는 목사 되기를 오늘 아침 기도하려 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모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그날 섬에서 보았던 일곱 개의 촛대, 일곱 개의 교회, 그 사이에 분명히 계신 분은 인자 같은 이 예수님 당신이셨습니다. 그 일곱 교회 역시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않았음을 기억합니다. 첫사랑을 잊었고 미지근했고 타협했고 무너진 교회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교회들 사이에 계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우리의 유일한 빛이 되고 영원한 방향이 됨을 또한 우리가 기억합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안타깝고 모순과 엉망인 것 같아 보여도 우리 스스로를 교회에서 분리할 수 없고 그리스도를 교회에서 분리할 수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듣고 배웁니다. 그 교회에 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이 되셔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닮은 공동체로 하나님 나라를 왜곡 없이 보여주는 그러한 선명한 공동체로 주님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삶 동안 그리스도의 제자로 교회로 살기에 우리의 삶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금요일 모닥불교회 묵상을 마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사이에 계신 그리스도와 함께 걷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